안녕하세요. 뉴스 롤토체스의 오늘의 리포터 뚜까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 수요일에 있을 롤토체스 10.10 패치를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이러합니다. 챔피언 직업 변경사항과 아이템 변경사항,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신규 무기고 은하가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시스템 변경사항이 있는데 영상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코스트 챔피언의 변경사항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인 트위스트 페이트의 스킬 데미지가 너프를 먹습니다. 그리고 자야 또한 기본 공격력이 너프를 먹고 뽀삐는 쉴드량과 스킬 데미지 모두 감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트페, 자야, 뽀삐는 너프를 먹고요. 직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원래 40이었던 마나로 롤백이 됩니다. 지금 현재 1tier인 48 reroll deck이 앞으로는 잘 쓰일지 안 쓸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이번에는 2코스트와 3코스트 챔피언 변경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야스오와 카르마, 신드라 모두 버프를 먹게 되고요. 야스오 같은 경우는 체력과 마나의 버프를 먹고 카르마는 스킬 내에 있던 공격수다 증가 옵션이 추가로 증가하게 됩니다. 신드라 또한 1성과 2성, 3성에 모두 스킬 데미지가 버프를 먹죠. 챔피언 변경사항의 마지막인 4코스트 챔피언의 변경사항입니다. 오공과 벨코즈가 버프를 먹고 케일이 너프를 먹는데 기존에는 오공의 스킬이 랜덤하게 적을 공격하였다면 우선적으로 가까운 적에 공격하는 걸로 AI 개선이 됩니다. 벨코즈는 1성과 2성의 데미지가 증가한 반면 케일 3성의 데미지는 너프를 먹었죠. 직업 시너지와 계열 시너지의 변경사항입니다. 반군의 피해량 증가가 버프 먹습니다. 6반군과 9반군의 피해량 증가 버프지만 현실적으로는 6반군의 피해량 증가 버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4우주 해적이 버프를 먹었는데 또 한 번 버프를 먹게 됩니다. 기존에 15%에서 20%로 증가했던 아이템 획득 확률이 25%로 증가를 해서 이제 어떻게 우주의 해적이 활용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 챔피언 변경사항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것 같은 메카파일럿의 또 너프입니다. 피즈, 애니, 럼블 공격력 3개를 더해 100%로 공격력을 적용했던 메카파일럿이 이제는 45%의 공격력만 적용을 하고 추가로 80의 공격력을 부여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계산을 하자면 애니, 럼블, 피즈가 1성일 때 150의 메카파일럿 공격력이 나옵니다. 근데 변경이 되었을 때는 150에 45%만 적용을 하고 추가로 80의 공격력을 부여했을 때 147.5의 공격력이 메카파일럿의 공격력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극초반에는 괜찮겠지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그냥 예전보다 그냥 계속 가면 갈수록 더 공격력이 약해지는 시스템이 되더라고요. 왜 이렇게 메카파일럿을 싫어하는지. 그렇게 많이 가지도 않고 그렇게 막 강한 것 같지도 않은데 아무튼 이렇게 너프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뭐 이거 제2의 암흑의 별이 될 것만 같은 그런 패치죠. 자, 잠입자의 시스템이 개선이 되는데요. 기존 시작 시 사거리에 적이 있을 경우 점프를 하지 않았던 걸 무조건 점프하는 방식으로 변경이 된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 고연포 카직스나 잠입자 케일, 그리고 전진 배치를 한 암살자의, 암살자는 무슨 시즌, 아무튼 잠입자의 경우에도 그냥 점프를 한다고 합니다. 예. 이번에 아이템 변경사항입니다. 스킬 사용 시 두 칸 내의 모든 아군에게 10의 마나를 회복했던 호의의 성배가 8의 마나를 회복으로 변경이 됩니다. 근데 여전히 저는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리고 죽음의 검은 버프를 먹고 모렐과 레드의 너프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신규 은하 무기고가 출시가 됩니다. 모든 유저가 동일한 완성템 2개를 소지하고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되면 중복deck이 발생할 확률이 좀 높은 은하로서 덱을 변경하지 않을 경우 그냥 상대보다 먼저 골드를 써 챔피언을 획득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이는 은하네요. 마지막으로 시스템 변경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밀도 은하계죠. 기존에는 5레벨 달성 시 지급했던 대자연의 힘이 이제는 3-1 스테이지에 지급됩니다. 그리고 니코의 도움 또한 효과를 적용시킬 때 대기열에 9칸 모두 차있을 경우 오류 메시지가 표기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초밥집에서 완제품이 나올 확률이 줄었다고 합니다. 초반에는 거의 안 뜬다고 하네요. 1스테이지 creep 단계에서도 아이템이 비교적 잘 나오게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뭐 누구는 1개, 누구는 3개 이런 말이 줄겠죠. 여기까지 이번 주 수요일에 있을 10.10 패치를 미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의 좋아요와 그리고 저의 채널 구독 또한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